안녕하세요, 대의입니다. 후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영상 댓글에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가셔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크리에이터 미션 전부 클리어하였기 때문에 모든 쿠폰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스달 연대기 향후 업데이트 총 계획을 정리를 간단하게 해봤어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며칠 안 남았죠. 칠월 삼십일일 날 전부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동일 월드 내 서버 이전 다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윤슬, 이레, 아라무네슬라, 이소든영 뭐 등 해당 서버끼리 일에서 사 서버끼리만 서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이미 공지가 나왔죠. 이것 때문에 좀 다들 실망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서버 이전이 나오려면 월드 전체가 아니라 진짜 완전 모든 전체 서버가 이동이 가능했으면 조금 더 사람들이 재미있지 않았을까. 아니면 통합을 먼저 진행 후 서버 이전이 나왔으면 더욱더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서버 이전이 칠월 삼십일일 날 열린다고 하니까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숨통이 좀 트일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는 신규 의상이 나와요. 칠월달 마지막, 칠월 마지막 주 패치에 신규 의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이아로 판매를 하겠죠. 기존 의상과 같이 다이아로 판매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말일에 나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삼십일일 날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신규 지역 영광의 땅, 이것 또한 향후 업데이트 계획을 보시면 신규 지역 영광의 땅이 칠월에 나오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 말일에 나올 것으로 일단 예상은 하고 있고요. 공개된 정보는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무소과금 기준 생활 컨텐츠를 즐기는 분들은 제발 이 생활 컨텐츠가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 좋기를, 어, 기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서버 이전과 동시에 오픈해야 향후 업데이트 계획서가 이 정보가 신뢰가 되겠죠. 서버 이전과 동시에 오픈을 해야 이 정보가 아무래도 신뢰가 좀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팔월 어, 총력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간 일 회 정해진 시간에 진행을 하고요. 연맹당 하나의 지역을 입찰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입찰을 성공 시에 진행이 가능하고 점령을 했을 때의 혜택은 일정 능력치를 부여받고요. 버프를 연맹 재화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연맹이 선택한 지역을 피해가는 것 또한 방법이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 신규 던전 십육 인 레이드가 나옵니다. 협력이 중요한 레이드로 공지가 되어 있고요. 사 인 이상의 협동이 필요하다는 거 보면 뭐 갈고리로 예상은 됩니다. 사 인 이상 한 여덟 명 정도가 갈고리를 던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세력 전용 보스가 따로 나와요. 특정 등급 이상만 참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그게 제 생각으로는 상위 육십 퍼센트인 군관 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 전용 보스에서는 세력 장비 그리고 신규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요. 막타가 아니라 기여도 순서라고 합니다. 어, 상위 기여도인 사람부터 차등적으로 상자를 많이 준다고 하고, 필드 보스처럼 일 등에서 십 등이 아닌 뭐 일 등에서 이십 등, 삼십 등까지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월 사 분기, 구월부터 십, 십일, 십이는 사 분기죠. 사 분기로 예상되어 있는 걸 총 정리를 좀 해봤어요. 간단하게. 신규 지역 거목의 숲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생활 컨텐츠를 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신규 맵이 나오면 아무래도 생활 컨텐츠가 제일 큰 이목을 받죠. 그래서 생활 컨텐츠를 기대하고 있고요. 정보는 공개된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신규 직업 쌍검사가 나와요. 기동성이 강점이라고 되어 있고 피케이 시 추노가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쌍검사, 기동성이 강점에 피케이 시 추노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제가 도망가도 못 따라오겠죠? 그런 점이 강점인 신규 캐릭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연맹연합 시스템이 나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채팅, 연합 채팅이 활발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는 시즌 이벤트 던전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뭔지 궁금한데요. 그 이벤트 동안만 열리는 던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거 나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사 분기 통합해서 예정되어 있는 통합필드, 이것도 정말 기대가 돼요. 윤슬 일, 이, 삼, 사 서버, 아라무네슬라 일, 이, 삼, 사 서버, 뭐 각 서버 모두가 다 모일 수 있는 필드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에서도 보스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사냥터 때문에 싸움이 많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규 직업 신성검사라는 게 사 분기에 나올 예정이에요. 제가 예상했을 땐 원거리 검사가 아닐까 예상을 해요. 신성검사, 뭔가 마법사틱한 원거리 검사가 아닐까 살짝 생각을 해보는데 뭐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드디어 공성전이 사 분기에 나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 아스달 연대기 시스템으로 공성을 하게 된다? 정말 기대가 많이 돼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좀 많이 궁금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향후 업데이트 계획 통틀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공성전 정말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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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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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